한 손으로 운전하고 있네 이주환이.
약 600m 앞에서 대전 동학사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와우, 멋쟁인데
약 600m 앞 시속 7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한 손으로 운전해?
500m 앞 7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아, 오문창 순대 땡긴다. 주환아.
개나저나 속았수다.
주환이는 오문창 순대 안 가잖아. 농민순대가?
약 300m 앞에서 대전 동학사 방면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오문창 가? 가봤어?
약 300m 앞 시속 70km 구간 단속이 종료됩니다.
언제 가봤어, 주환아?
잠시 후 왼쪽으로 주행하세요.
아, 한참 됐어? 어. 어떻게 내일 다리 하나 챙겨가 말어, 주환아.
호솔식당 70km 구간 단속 끝났수다.
어. 어떻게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갖고 와? 뭐 5만 원에 주면 돼? 어? 8만 원짜리인데 원가 8만 원짜리인데.